칸트는 인간에 대해 정말 충격적인 선언을 했습니다. 현대 사회를 보면 많은 곳에서 인간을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도구, 성공을 위한 수단으로 취급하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칸트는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결코 다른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할 수 없다고요. 인간은 그 자체로 존엄하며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유한 목적을 지닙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를 이용하거나 평가절하하는 존재가 아니라 존중과 사랑을 주고받아야 할 가치 있는 존재라는 심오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누구의 성공을 위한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당신이 품고 있는 꿈은 그 자체로 빛나는 가치를 지니며 당신의 존재 이유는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숭고한 것입니다. 칸트의 이 시대를 관통하는 충격적인 선언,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간은 목적이다라는 이 강렬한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철학적 영감을 얻어가세요. 함께 humanity의 가치를 되새겨봅시다.